네, 안녕하세요. 박병관 책임연구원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까지 해서 데이터베이스, 우리 MyBatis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에 JDBC 또는 SQL 문장을 사용하게끔 할 건데, 그 MyBatis를 사용하기 위한 설정들을 진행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MyBatis를 사용하기 위한 API들을 pom XML에 추가를 해줬고요. 자, MyBatis를 설치를 했다면 이 MyBatis가 connection 연결을 해서 DB하고 연결을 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connection 연결 설정을 root context에다가 connection 정보들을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MySQL을 사용하기 위한 MyBatis 세팅이 끝났기 때문에 우리는 이 눈에 보이는 이 게시글을 우리가 직접 넣어준 정보가 아니라 DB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와서 보여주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당연히 먼저 테이블을 먼저 만들어 놔야겠죠. 테이블을. 자, 테이블 생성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SQL 문장 써가지고 테이블을 생성을 해줄 거예요. 자, 먼저 이 Eclipse 안에서도 SQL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Data Source Explorer 들어와서 com을 먼저 더블 클릭을 해줄 건데, 이 연결을 하려면 당연히 우리 start batch program을 먼저 실행을 해주셔야 돼요. Start batch program DB com 더블 클릭하면 파란색 원통이 생겼을 겁니다. 파란색 원통이 생겼으면 Eclipse에서 이제 DB를 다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SQL 문장을 통해. 자, 그럼 SQL 문장을 쓸 수 있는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만든 kr.spring.mapper 클릭해 주시고 new other SQL이라고 입력하면 이렇게 SQL 파일이 하나 보일 거예요. Next, 이름은 mysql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름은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실행 파일이고 여기서만 SQL 몇 번 써볼 거기 때문에 mysql이라고 하겠습니다. Finish. 자, 여기에서 우리는 SQL 문장을 쓰면 되는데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connection 정보를 연결시켜 줘야 됩니다. 근데 connection은 우리 이미 여기 아래다가 다 해놔서 정보를 여기다가 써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타입은 DBMS 이름을 써주면 되는데 우리는 MySQL 쓰고 있죠. 이거 누른 상태로 알파벳 M을 누르고 5.1 버전 자동으로 그러면 com이 잡힐 겁니다. 자, 테이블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Create table, 이름은 tboard라고 할까요? tboard.
첫 번째 번호가 필요하네요. 테이블 만들 때 이 VO랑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또 VO랑 똑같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tboard의 IDX 번호죠. 숫자 타입이니까 오라클에서 number를 사용하지만 MySQL에서는 int를 사용합니다. 번호 같은 경우는 게시글의 고유 번호기 때문에 비어있으면 안 되겠네요. not null. 자, 그리고 우리 오라클 쓸 때는 시퀀스 통해서 자동으로 일씩 증가하면서 넣을 수 있게끔 했을 거예요. MySQL에서 뭐가 있냐? auto increment라고 하시면 자동으로 굳이 입력하지 않아도 일씩 증가하면서 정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고유 번호가. 그 나머지 또 써보도록 할게요. 타이틀 문자 타입으로 넣으면 되겠네요. 내용은 좀 길게 쓰겠죠? 비어있으면 안 되니까 not null. 작성자 not null. 자, 그 다음 날짜가 있었습니다. 작성일, 날짜와 시간까지 넣어주도록 할게요. date time. 그 대신 얘도 마찬가지로 작성했을 때 내가 입력하는 게 아니라 작성한 시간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기본적으로 디폴트 현재 시간이 들어가면 좋겠다. 굳이 입력을 안 한다면. 자, 그 다음 조회수. 얘도 숫자 타입이고요. 얘도 따로 작성을 안 할 거고 글을 작성하는 순간 0이 들어가게끔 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IDX 같은 경우는 게시글의 고유번호를 의미해요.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번호 같은 겁니다. 얘를 기준으로 삭제도 할 거고 수정을 할 거고 조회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null이 있어서도 안 되고, 그리고 고유, 얘만 남들과는 다르게 각 게시글마다 고유 번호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설정을 해줘야겠죠. 바로 기본키, primary key가 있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하는 방법은 쭉 드래그해서 단축키는 Alt X고요. 단축키 말고 하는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Execute Selected Text. 그럼 이렇게 파란색으로 체크돼 있으면 성공이 된 겁니다. 파란색으로 체크돼 있으면 성공이 된 거고, 뭔가 X 떴다는 거는 오타일 확률이 제일 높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안에 있는 코드들 오타 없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테이블을 만들었으니까 우리 값을 한 3개만 넣어 볼게요. Insert into board인데 우리 다 넣을 필요 없죠. 인덱스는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날짜하고 조회수도 마찬가지니까 우리가 작성해야 될 거는 이 3개만 넣어주면 될 겁니다. 그래서 보드 안에 타이틀과 컨텐츠와 writer만 넣겠다. Values Spring Study 1, 내용도 Spring Study 1, 작성자는 박병관. 복사해서 두 개만 더 쓸게요. 2, 2, 1, 2. 자, 여러 개 썼는데 한 번에 실행하는 방법 똑같습니다. 드래그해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Run as에, 아, Run as가 아니죠. 드래그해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Execute Selected Text. 안 되네. 오타가 있나 봐요. 오타를 찾아볼까요? 아, 보드가 아니죠. T보드입니다. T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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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보드. 다시 실행. 자, 여기까지 해서 insert도 됐으니까 마지막으로 select도 한번 해볼까요? Select. 모든 걸 보겠다. From T보드. 자, 여기까지 select 했을 때 값이 잘 나온다면 우리 테이블 생성이 잘 됐고 초기 게시글 몇 개, 3개 정도 넣어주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MyBatis를 통해서 컨트롤러에서는 이 DB 안에 있는 값을 여기 안으로 가져올 겁니다. 그러려면 필요한 게 드디어 오늘 처음 배워볼 mapper라는 녀석이 필요해요. Mapper. 자, mapper에다가 우리는 어떤 기능을 할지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kr.spring.mapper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New interface. 자, 이름은 board mapper라고 하겠습니다. Board mapper. 인터페이스입니다. 클래스가 아니고 인터페이스입니다. 자, 그럼 얘가 바로 우리가 필요한 JDBC method를 작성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우리가 필요한 JDBC 기능 method를 뭐 select라든지 delete라든지 또는 update 등등등 이런 것들을 작성하는 곳이에요. 자, 첫 번째 우리가 보고 싶은 건 게시글 전체 조회죠. Public. 자, return 타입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첫 번째 볼 거는 게시글 전체 조회 기능이에요. DB 안에 있는 게시글 전체 조회하겠다. 자, 그럼 얘네들을 하나하나 다 묶어서 여기로 가져와야 됩니다. 자, 그럼 return 타입을 뭘로 해줘야 되냐? 우리 하나의 게시글을 대체 뭘로 묶어줄 수가 있죠? 데이터 타입? 그렇죠. 바로 보드라는 녀석으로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보면 저는 3개네요. 누구는 6개가 될 수도 있고 누구는 8개가 될 수도 있어요. 누구는 2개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아요. 컨트롤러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여러 개의 게시글을 담을 때는 무슨 형태로 돌려주면 된다? 리스트가 들어가 있는 보드 형태로, 보드가 들어가 있는 리스트 형태로 돌려주면 된다. 그래서 return 타입을 리스트.
자, 자동 완성하겠습니다. 자동 완성할 때 꼭 해야 되는 거 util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util로. 뭐가 들어가 있는 보드. 얘도 자동 완성. 자, 그 다음 method 이름. method 이름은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저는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get lists라고 할까요? 아, get list s 뺄게요. 자, 그리고 이 mapper 안에 있는 기능이 지금 보면 아무것도 없죠. 지금 추상 method죠. 인터페이스 안에는 우리는 뭐만 작성한다? 추상 method만 작성한다 했습니다. 뭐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JDBC 기능은 대체 누가 하냐? 이 추상 method를 구현한다. 누가? MyBatis가. MyBatis가 JDBC를 통해서 알아서 기능을 구현합니다. MyBatis가 이 board mapper를 찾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게 여기에 annotation으로 mapper라고 명시를 해줘야 돼요. Mapper. 자동 완성할게요. 그래야지만 MyBatis가 이 mapper 인터페이스를 찾아와서 여기 안에 있는 이 추상 method를 알아서 구현을 합니다. 알아서. 그럼 누가 얘를 구현하나요? 바로 저번 차시 때, 네, 저번 차시 때 말씀을 드렸던 우리 root context. Root context는 어디에 있었냐? 여기에 있었죠. src main webapp webinfo의 Spring의 root context. 여기 보면 이 SQL Session Factory Bean이 있어요. 얘가 바로 우리가 만든 mapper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클래스입니다. 얘가 바로 이 녀석이 바로 옆으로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 SQL Session Factory 이 녀석이 이 추상 method를 구현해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이 public class에서 이 녀석이 implements에서 우리가 만든 board mapper를 구현시켜서 내부적으로 여기에다가 기능 수행을 하는 겁니다. 이건 작성하실 필요 없어요. 이 MyBatis가 SQL Session Factory Bean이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우리가 만든 board mapper를 얘가 implement를 통해서 가져온 다음에 안에를 알아서 구현을 해줍니다. 그게 여기에서 알아서 해준다라는 거예요. 와, 참 놀랍죠? 자, 그 대신 추가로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능을 구현할 필요 없이 이렇게 추상 method만 적어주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해줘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SQL 문장은 MyBatis가 직접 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SQL 문장은 직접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파일을 또 따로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그게 바로 XML 파일입니다. XML 파일.
그래서 kr.spring.mapper에다가 new other xml이라고 하면, xml이라고 입력을 하면 MyBatis XML mapper가 있을 거예요. MyBatis XML mapper. 자, 이 상태에서 next. 이름은 똑같이 지어주겠습니다. 오타 조심하세요. board mapper. 자, 그러면 이 녀석이 이 XML이 뭐 하는 거냐? 이 기능에 필요한 SQL 문장을, 이 기능에 필요한 SQL 문장을 이 우측에다가 작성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작성하는 방법은 이렇게 mapper 태그 두 개가 열리고 닫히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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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고요. 그럼 이 board mapper가 이 XML 파일을 찾을 수 있는 게 여기 명시했기 때문이에요. kr.spring.mapper.boardmapper, 이 이름을 여기랑 맞춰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을 똑같이 맞춰준 거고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SQL 문장을 작성해야 되는데 우리 전체 조회는 SQL 문장 뭘 쓰면 될까요? Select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태그를 하나 써주면 됩니다. Select. 자, 그럼 나중에 되면 select도 여러 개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method는 우리가 쓰고 싶은 이 select 태그를 찾아가야 돼. 그래서 필요한 게 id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id와 이 method의 이름이 똑같아야지만 이쪽으로 찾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사해서 오타 안 나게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그 다음 return이 중요해요. 무슨 말이냐? 이 SQL문을 실행하고 나서 우리는 게시글을 다시 이쪽으로 받아올 겁니다. 받아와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돌려줄 데이터 타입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result type, result type 오타 조심하시고 어떤 형태로 돌려주면 될까요? 게시글 전체 조회는 list board 형태로 돌려주면 되겠네요. 게시글이 여러 개 있는 형태. 근데 여러 개 있다고 하더라도 이 MyBatis에서는 kr.spring.entity에 있죠. 우리 보드가 어디에 있냐면 kr.spring.entity 패키지 안에 있습니다. 여기 안에 보드 형태로 돌려주겠다 하면 여러 개가 있으면 알아서 얘가 리스트 형태로 묶어서 돌려줍니다. 하나만 있다면 하나만 돌려주고요. 여러 개가 있다면 이 객체가 여러 개 있는 형태로 리스트로 반환을 해주게 돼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SQL 문장 써봐야겠네요. SQL 문장 원하시는 거 쓰시면 돼요. 우리는 select 전체를 보겠다 from 어디로부터? T board로부터. 세미콜론은 쓰지 않습니다. 세미콜론은 쓰지 않아요. 자, 이렇게까지 하면 끝났어요. 우리 여태까지 JDBC를 직접 구현하신 분들이라면 코드가 엄청 복잡하고 많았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개발자가 이제 해주는 게 아니라 개발자는 이러한 형태로 돌려주고 SQL은 이걸 사용할 거야 하면 필요에 의해서 MyBatis가 알아서 묶어서 반환을 해줍니다. 아주 간단하죠.
Board Mapper 잘 만들었으니까 얘를 사용해 봐야겠네요. Board Controller로 와서 자, 여기 있는 내용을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DB 안에 있는 거 가져올 거니까. 자, 우리가 필요할 거는 지금 Board Mapper 안에 있는 기능을 써야 돼요. Board Mapper 안에 있는 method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객체 생성을 해야 되는데 우리 자주 사용할 거기 때문에 필드를 올릴까요? Board Controller에서 어디든 쓸 거기 때문에 필드에다가 여기서만 사용하니까 private Board Mapper mapper. 자, 그런데 우리 인터페이스는 객체 생성할 수 있다고 배웠나요? 못 배운다고 배웠죠. 왜? 인터페이스는 추상 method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클래스가 대체 누구라고 배웠죠? 이거를 가져다가 쓰는 클래스가? 이거 중요하죠? 아까 봤던 root context에 있는 이 녀석이, root context에 있는 이 녀석이 우리가 만든 Board Mapper 인터페이스를 구현한다고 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 SQL Session Factory Bean이 내가 만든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다고요. 그럼 얘를 가져오면 되겠네. SQL Session Factory Bean 이 녀석을 가져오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가져오냐? 여기다가 연결해 주세요. 자동으로 객체를 가져와 주세요 해주는 키워드가 있어요. Annotation으로 Autowired. 이게 뭐냐? Spring 컨테이너, IOC 컨테이너라고 하죠. 우리 개요 때 배웠던 안에 있는 서버가 계속 작동돼서 잠깐 멈추도록 할게요. 안에 있는 객체를 연결하는 방법. 그래서 이렇게 하면 누굴 가져오는 거냐? SQL Session Factory Bean 객체를 가져오는 건데, 어? 어떻게 이 객체가 이 Board Mapper로 담길 수 있어요? 가능하죠. SQL Session Factory Bean은 Board Mapper를 구현하고 있으니까 Board Mapper가 어떻게 보면 부모 클래스라고 볼 수 있어요. 즉 얘가 뭐가 일어나는 거다? Upcasting이 일어나는 거다. 어떻게 변해요? 결국 Board Mapper 타입으로 변하게 됩니다. Upcasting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자, 그럼 여기서 써볼게요. Mapper 안에 있는 get list라는 기능을 쓰면 얘가 알아서 뭘 돌려준다고 했어요? 지금 어떤 형태로 돌려준다? 리스트 형태로 돌려준다. 게시글이 들어가 있는 list board. 그래서 리스트란 이름으로 담겠다. 저장. 끝났습니다. 우리 DB 연결해서 게시글 가져오는 거 MyBatis라는 framework 쓰니까 너무 간결하게 끝났어요. 실행을 한번 해봐야겠죠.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Run as에 Run on Server.
지금 DB 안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온 겁니다. 지금 실제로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값을 잘 가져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Board list do라고 다시 요청을 하셔야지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yBatis를 통해서 우리가 mapper DB 안에 있는 값을 가져왔습니다. 다시 설명드리자면 board mapper라는 인터페이스라는 곳에는 우리가 사용하고 싶은 추상 method만 작성을 하게 됩니다. 추상 method만 여기다가 작성을 하면 이거를 내가 원하는 대로만 작성을 하면 누가 구현을 해주냐? MyBatis 안에 있는 이 SQL Session Factory Bean이 이 MyBatis 안에 있는 SQL Session Factory Bean이 board mapper 인터페이스를 직접 구현해서 JDBC를 수행한다 했어요. 그러면 얘가 결국에는 SQL 문장은 알 수 없다고 했었죠. SQL 문장 우리가 직접 사용해 줘야 되는데 그거는 우리 board mapper XML에다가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SQL 문장을 작성을 해줬습니다. 그때 ID가 반드시 mapper 안에 있는 인터페이스와 동일을 해야 된다. 그리고 돌려줄 타입이 있으면 result 타입을 통해서 명시를 해준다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대체 MyBatis는 어떻게 이 mapper 파일을 찾아가나요? 여기 안에 있는 mapper 파일을 어떻게 찾나요? 우리 컨트롤러 찾을 때도 어떻게 찾을 수 있냐? 이 handler mapping이 컨트롤러 찾을 때도 이 servlet context XML에다가 명시를 해놨어요. 뭐라고? component scan kr.spring.controller에 모든 컨트롤러가 있다라고 명시한 것처럼 root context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kr.spring.mapper라는 곳에 우리 해당되는 mapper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라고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찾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요즘 버전에는 4.0 이상 넘어가면서 인터페이스로만 돼 있어도 알아서 찾기는 해요. 이 mapper 없어도. 이 mapper라는 것까지 꼭 명시해줘야 되는데, 하지만 우리 다른 버전, 낮은 버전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mapper 명시를 해줘야 되고 꼭 root context에 일치하는 패키지의 인터페이스를 놔야 된다. 자, 여기까지 해서 DB를 통해서 select까지 하는 거, MyBatis를 통해서 select 하는 거 한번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추가적으로 하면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이 필드가 변경되거나 또는 필드의 개수가 늘어났어. 그럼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안에 있는 생성자와 getter setter를 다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생성자와 getter setter를 다 수정해줘야 돼요. 너무 번거롭죠? 그래서 필드가 변경되거나 수정되어도 알아서 자동으로 getter setter와 toString 그리고 생성자까지 만들어주는 API가 있습니다. 개발자들이 많이 쓰는 API예요. 바로 Lombok API가 있는데 얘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저번에 갔던 Maven repository, 우리 저번에 API가 다 있는 Maven repository로 들어와서 여기에다가 롬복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롬복이라고 첫 번째 있네요. 프로젝트 롬복. 버전은 뭐 어떤 거 쓰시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1.18.24 예 쓰겠습니다. 1.18.24 많이 써서 쓰는 거예요. 뭐 큰 이유는 없고요. 자, 클릭. 복사가 자동으로 되면 이걸 어디다 넣어줘야 되냐? pom.xml에다가 dependencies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Maven repository 안에 있는 API를 주입받아서 쓸 수 있었다고 했었죠. 그래서 컨트롤 V. 얘 역할은 안에 getter, setter, 생성자 등 만들어주는 API입니다. Getter, setter, 생성자 등을 만들어주는 API고요. 저장. 에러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보드로 다시 와서 필드는 내가 필요하니까 정의해줘야 되는 건 맞아요. 필드는 내가 필요하니까 정의해주는 건 맞는데 나머지 것들을 쭉 지울게요. 쭉 지우겠습니다. 필요 없어요. 우린 롬복을 통해서 만들어줄 거다. 자, 그러면 지금 우측 outline 있는데 보면 필드밖에 없죠. Getter, setter, 생성자 다 사라졌어요. 지웠기 때문에 저장해 주시고, 저장하면 여기 다 사라졌을 거예요. 저장하면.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필요한 거 getter, setter 필요하죠. 그럼 롬복에 무슨 기능이 있냐? 골뱅이 데이터 자동 완성 뜨네요. 하면 알아서 getter, setter가 다 생깁니다. 자, 지금 getter idx라고 되어 있죠. 이 롬복의 장점이 뭐냐면 getter, setter를 이 annotation 하나만으로도 만들어 놓은 것도 좋은데 필드가 예를 들어 id로 수정됐어. 저장하면 여기가 알아서 getter가 id로 수정이 됩니다. 이런 편리한 점이 있어요. 롬복을 쓰시면. 다시 돌려놓을게요. 그래서 롬복을 쓰면 필드가 수정되거나 또는 추가된다고 하더라도 알아서 getter, setter를 만들어준다. 자, 생성자도 필요하죠. 전체 매개 변수를 받는 생성자 all args constructor 자동 완성 저장 하시면 전체 매개 변수 받는 생성자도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 기본 생성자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했었죠. 기본 생성자는 args 매개 변수가 하나도 없는 생성자를 우리가 기본 생성자라고 하죠. No args constructor. 그러면 여기에 기본 생성자도 생겼습니다. 자동 완성해서 import 꼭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toString 있으면 편하다고 했죠. 골뱅이 toString 저장 하면 toString까지 만들어집니다.
물론 우리가 보이는 화면의 게시글의 변함은 없을 거예요. DB 가져오는 건 그대로기 때문에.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MyBatis를 통해서 DB 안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거 한번 해봤고요. 내일은 이제 게시글 작성이라든지 삭제 등등 기능들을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